안녕하세요. 초보자를 위한 손뜨개 전문 쇼핑몰 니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실은 허니 시리즈의 하나인 허니 슈퍼 메리노예요. 허니 슈퍼 메리노는 한 볼에 사십 그램으로 되어 있는 실이에요. 슈퍼워시 공법을 사용하여 울 표면을 부드럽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실을 만졌을 때 부드러운 터치감을 느낄 수 있고 얇은 실의 굵기에 비해 폭신폭신한 느낌과 볼륨감이 있어요. 물세탁이 가능하고 일반 울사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보풀의 생김을 적게 만든 실이에요. 거기에 높은 보온성과 가벼움까지 갖춘 최상급 메리노 울실이에요. 실이 너무 좋아서 가을 겨울 스웨터부터 모자, 숄, 양말, 소품 등 어떤 작품을 만들어도 선택에 후회가 없는 실이에요. 실의 굵기는 이 밀리미터 정도이며 권장 바늘을 보시고 사용하시는 것이 좋아요. 권장 바늘은 모사용 코바늘 사에서 오 호, 대바늘은 삼에서 사 밀리미터 정도 사용하시면 돼요. 세탁은 미지근한 물에 손으로 조물조물 손세탁 해주세요. 모사용 코바늘 사 호를 사용하여 짧은뜨기를 떠볼게요. 실이 너무 부드럽고 느낌이 좋아서 뜨개질 할 때 부드럽게 잘 떠져요. 그래서 손에 무리가 가지 않게 뜨개질을 할 수 있어요. 털날림이 적어, 털날림도 적어서 뜨는 동안 기분 좋게 작업을 할 수 있어요. 자, 이번에는 한길 긴뜨기 떠볼게요. 한길 긴뜨기 역시 부드럽게 잘 떠져요. 털날림이 적어서 뜨는 동안 기분 좋게 작업할 수 있어요. 실은 얇지만 허니 슈퍼 메리노만의 볼륨감 보이시죠? 저는 허니 슈퍼 메리노로 벙거지 모자를 만들었는데 실이 너무나 부드러워서 깜짝 놀랐어요. 실이 부드러워서 모자도 금방 완성되고 예쁘게 모양도 만들어지니 뜨는 재미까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의 올 겨울 최애템은 허니 슈퍼 메리노로 만든 벙거지 모자예요. 게이지는 모사용 코바늘 사 호로 짧은뜨기를 떴을 때 십 센티미터에 이십일 코 이십칠 단 정도 나오고요.
모사용 코바늘 사 호로 한길 긴뜨기를 떴을 때 십 센티미터 스물한 코 열두 단 정도 나와요. 대바늘 삼 밀리미터로 만든 편물이에요. 대바늘 삼 밀리미터 메리안스 뜨기로 떴을 때 십 센티미터 스물두 코 스물아홉 단 나와요. 게이지는 뜨는 사람의 손단과 디자인에 따라 다르게 나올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보시는 것과 같이 색상은 열한 가지로 구성되어 있어요. 실 소요량은 모자 세 볼에서 네 볼, 베스트 여덟 볼에서 열 볼, 핸드 워머 한 볼에서 두 벌 정도로 만들 수 있어요. 고객님들의 후기를 보면 베스트, 모자, 목도리 등을 만드셨는데 만족도가 높더라고요. 어떤 작품도 최고로 만들어주는 허니 슈퍼 메리노가 궁금하신 분들은 니뜨 점 씨오 점 케이알로 오시면 다양한 작품과 패키지 제품을 만날 수 있으니 니뜨로 놀러오세요. 니뜨TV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